네, 안녕하세요. 랭글러 JL 오버랜드 차량이 아시아시트 입고했습니다. 순정 시트가 너무도 불편하시죠? 요 모양이. 요거를 탈거를 하시고 무쏘 시트 장착해 드렸습니다. 무쏘 6대4 의자고요. 썬더 브라켓 작업해 드렸습니다. 2열은 아이들 때문에 리무진 시트로 가셨고요. 요 의자가 좋은 게 여기 각도를 넘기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45도 이상 넘어가고요. 오버랜드는 단점이 여기에 우퍼가 있어요. 여기에 옛날에 JK는 이 우퍼가 밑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JL은 이렇게 나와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무쏘 의자로 개조를 해드렸습니다. 더 넘어갈 수 있는데 축이 얘 때문에 안 넘어가요. 장착은 이렇게 됐습니다. 아이들 편하게끔 지금 이렇게 리무진 시트 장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팔걸이를 이렇게 내리시면 armrest가 또 돼요. 이렇게 내리시면 이제 4인승으로 바뀌시고, 요걸 올리시면 5인승으로 되시는 거예요. 랭글러 JL 이제 뭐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만 해 놓으셔도 좀 편하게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열선 시트까지 장착을 해드렸고요. 열선은 이렇게 인피니티 저그 셔틀로 해드렸습니다. 다이얼 방식이고요. 6단 조절 가능하십니다. 자, 무쏘 시트 장착하셨으니까 아이들하고 이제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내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근데 전동은 아니고
편하게 타세요. 고맙습니다.
이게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